곧 폭풍우가 몰아칠 거야.
뒤엎을 수 없어.
패기를 보여줘.
흘러라, 과거의 칼날이여.
내가 돕게 해줘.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인간의 몫이다. 방아가 밖으리.
또야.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항복해!
음향의 변화. 한 번 더.
내가 돕게 해줘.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용자는 두렵지 않다!
또야.
인간의 몫이다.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내가 돕게 해줘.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보존의 이름으로!
음향의 변화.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하나가 되리라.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인간의 몫이다.
내가 돕게 해줘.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흔들릴 수 없어!
또야.
한 번 더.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내가 돕게 해줘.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신중히. 하지만 겁먹을 건 없어.
공연을 시작합니다. 이거 봐라.
운힘으로 불을 다스리리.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
감히 날 쳐!
어, 흔들리지 마.
일어나라!
힘을 줘.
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
창룡의 정화!
물결, 메아리.
불타라!
힘내볼까?
가자!
일어나라! 창룡의 정화!
흔들리지 마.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
가자!
일어나라! 창룡의 정화!
어? 조급해하지 마. 이런 느낌이었대?
와, 힘내볼까? 목숨을 지켜줘.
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
일어나라!
겨우 이 정도야?
물결, 메아리.
창룡의 정화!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
일어나라!
같이 할래?
무방. 창룡의 정화!
준비됐어?
불타라!
힘내볼까?
가자! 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
일어나라! 창룡의 정화!
어머나.
불타라!
어머.
We rise together as our destiny unfolds. We face the darkness and our trials are yet untold. Through the shadows of despair, oh, in silence hopes we share. Whoa, whoa, to chase our dreams that we've declared. We glimpse through our eyes, yet fools blind our sights. Can make what they say. We'll find our way, we'll find our way. Hands up, the wheels are spinning across the plains and valleys deep to dawn. The wheels that sing an unending dream. Hands up, the tracks are running across the plains where shadows hide. We run, we strive. Woo! Hands up, a steady rhythm, a destination that's ever near. It comes straight to our kingdom and see the light of day. Hands up, the wheels are singing, the whispers and secrets they keep to hope we found. Break free, we chased our dreams beneath the starry night. In the face of God, we rose as one.